안녕하세요. 지민딸기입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큐 앤 에이 영상, 맛보기 영상 조금 준비해봤습니다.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맛보기니까 여러분 많은, 제가 이제 수련회, 수학여행이지만 수련회로 얘기한다 했죠. 수련회 어, 갔을 때도 정말 열심히 질문들 많이 써주시면 제가 다 거의 다 써드리, 거의 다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, 일단은 정말 정말 여러분 감사하게도 이만큼 이 댓글이에요, 지금. 어우, 감사해요. 자, 일단은 제가 맛보기로 조금씩만 찝어서 한번 얘기해볼게요. 음, 발 몇 센치예요? 이백사십입니다. 더 이상 안 커요. 이상형 어떻게 됩니까? 아, 저는요, 진짜 저만 바라봐주는 사람. 바람도 안 피고, 그냥 저를 진짜로 좋아해주는 사람. 음, 지민딸기 영상 중에서 가장 좋았던 영상 탑 파이브. 음, 가장 좋았던 거요? 뭐가 있을까요? 갑자기 또 생각하면 생각이 안 나요, 사람은. 저 요즘에 막 씨엘씨의 미도 올리고 소미님의 그 birthday도 올리고 그리고 그 이제 청하의 snapping도 올렸어. 그 세 가지 영상도 좋아서 지금 두 개 남았거든요. 그 세 가지 포함시키고 두 개는, 한 개는 이제 자두 에이에스엠알, 그리고 또 한 개는 짜파게티 먹방. 예. 그게 가장 저 좋아하는데 거의 다 좋았어요. 저는 제 영상은 제가 찍어서 그런지 몰라도. 조금만 더 얘기하고 맛보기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. 수련회 장기자랑 육 학년 때 처음 나가는 건가요? 네, 처음 나가는 거예요. 어, 밤샌 적 있나요? 밤샌 적 있습니다. 어, 이제 오 학년 방학 다 끝나고 이제 육 학년 교실, 새로운 교실 가기 전날에 밤을 샜는데 다행히 교실에서 잠이 안 와서 다행이었습니다. 가장 싫은 순간, 아, 벌레 봤을 때 되게 싫어요, 저 진짜. 음, 키가 몇 센치예요? 아, 제가 백육십이에요. 이제 백육십 됐어요. 진짜 박수 쳐줘야 되는 거예요, 이거는. 짝사랑하는 남자 있나요? 있습니다. 세상에 한 번도 없으신 분은 없겠죠. 음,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영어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맛보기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백 퍼센트 진짜로 저의 마음을 속마음 솔직히 얘기해드렸기 때문에 오해 없길 바, 바라겠습니다. 제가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에 더, 더 진짜로, 아, 아닌데, 더 많은 큐 앤 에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큐 앤 에이 답변. 답변 많은 질문 부탁드릴게요. 지민딸기는 항상 여러분들과 영원히 꽃길만 걸을 겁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민송이 분들 사랑하고요. 그러면 안녕.